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리브스메드 우선 이 종목 최근에 상장 이후에 하락, 그리고 반등 이후에 조정, 그리고 다시 하락, 여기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리고 돌파를 했습니다. 주봉상 음봉에서 양봉으로 돌파를 시도를 했고, 월봉상 음봉에서 양봉으로, 그리고 음봉에서 양봉으로 돌파를 시도를 했습니다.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같은 경우 한전기술 우선 여기서 충분히 추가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돌파를 했죠. 단타 리딩이 바로 들어갔습니다. 4%대 리딩을 해서 당일 리딩해서 당일 급등이 바로 나왔죠. 그래서 한 24% 이상 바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리브스메드 같은 경우 이번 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먼저 소림사 멤버십 열혈 강호 영상 보시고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멤버십 단타 등급에 가입하시면 단타방에서 오늘의 급등주를 바닥 출발 자리에서 추천해드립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따라하기 참 쉽겠죠? 단타방 결과는 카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멤버십 열혈강호 등급은 중장기 다크호스 종목을 추천, 목표가까지 잡아드립니다.
수익을 볼 가격까지 가면은 우리는 5배입니다. 4배에서 5배, 300%, 400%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1년 전 추천한 바이젠셀, 와이바이오로직스 바닥부터 몇백 퍼센트 고공행진 중이죠. 2026년 다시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매집해야 할 제약바이오 다크호스 주식과 대장섹터 주식 열혈강호 가입하셔서 분석 영상 확인하세요.
리브스메드는 중요 가격대에 유지를 하면은 충분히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돌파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 달에 30만원인데 지금 30% 이상 할인 중이라 18만원에 입장하실 수가 있고, 멤버십 열혈 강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시세 종목 사부님 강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